안녕하세요. 법학박사 법무사 전문위원 동국대학교 행정대학원 겸임교수 김철중입니다. 오늘은 상업등기, 특히 주식회사 설립등기, 그리고 사단법인, 재단법인 설립 이런 거에 대해서 가르쳐드리기로 하겠습니다. 우리가 회사를 이제 뭐 개인 사업을 하다가 사업이 커지고 이러면 법인으로 전환하는 경우가 많은데요. 뭐 가족회사도 그렇고 상업등기도 그렇고요. 주식회사를 설립해가지고 뭐 세금이라든지 여러 가지 이점을 위해서 법인을 설립하는데, 법인 설립도 이 정교한 수학과 같아가지고 임원을 몇 명으로 두느냐, 만약에 이사 3명이 있으면 이사회를 선임해가지고 하는 거고요. 또 주주 전원의 서명결이라든지, 그리고 주주총회가 정기총회나 임시총회가 있는데 이런 것들에 따라 가지고도 또 다 달라요. 그래서 처음에는 주주 1인 회사, 100%인 회사를 그 사람이 이제 대표이사가 되는 거죠. 정식 명칭은 사내이사인데 대표권이 있는 사내이사가 되고요. 요 대표이사하고 또 뭐 가족 중에 한 사람을 감사로 해가지고 급여를 줘도 되고 비용 처리해도 그 감사 처음에 물론 10억 이하는 없애도 돼요. 그런데 이제 설립할 때 조사 설립 관여자라고 해가지고 그 주주 아닌 임원이 그 조사 설립 관여를 해야 돼. 그 만약에 감사가 없다 치면 내가 대표이면서 주주 100% 주식을 가지면 변호사나 어디 조사 설립 관여자를 해야 돼. 가면 몇백 한 400도 들 수가 있어요. 돈이 많이 들 수가 있으니까 저렴하게 하고, 그리고 나중에 임원이나 목적사항 그리고 자본금 증자해도 되고 감자해도 되고, 10년 전부터는 이것이 없어졌어요. 자본금 규정이 옛날에는 뭐 얼마 이상 이렇게 되는데 지금은 그 자본금 규정이 없어져 가지고 주식의 최저 단위 100원 이상이면 돼야 돼요. 그리고 대신 특수목적법이 뭐 경비회사라든지 특수목적법이 있어요. SPC 법인 같은 경우는 10억짜리 있고 50억짜리 있고 법이 바뀌었어요. 그리고 뭐 리츠나 여러 가지 특수법인도 있어요. 그 SPC 법인도 많고, 그런 것들을 하면서 정교하게 그걸 봐야 돼요. 만약에 설립했는데 사업자 등록 20일 내에 해야 되잖아요. 그거는 이제 세무서 갖고 하면 되는데, 그 봤을 때 자본금이 안 맞으면 정자하면 돼요. 또 정자, 감자 이런 것도 등기에 따라서 다 다르고요. 또 여기서 이제 법인 설립하면 임원의 이사, 감사 뭐 이렇게 있고, 주주도 주주 명부가 또 따로 있어요. 여기서 그 이제 그 주주총회 안건이라든지 이사회 안건 아니면 이사냐 여기에 따라서 내가 뭐 회사를 같은 서울 같은 만약에 시에서 구끼리 옮기면 관내 이전이라고요. 그리고 내가 또 딴 곳, 딴 시로 옮기면 관외 이전인데 이거에 따라서 다 다르고요. 또 서울시 설립하면 자본금을 0.4%인데 1.2%예요. 이게 3배 중과세 되거든요. 요런 것도 알아야 되고요. 그리고 목적도 그 표준 그게 있어요. 내가 이 회사를 설립하고 다른 회사가 또 등기부는 누구나 뗄 수 있어요. 3자에게 공시되기 때문에 그래서 떼보고 다른 사람들 회사 이렇게 됐고, 그리고 표준 그거에 따라서 내가 이렇게 만들고 정관도 정교하게 만들어야 돼요. 정관도 저는 되게 정교하게 디테일하게 만들어야 돼요. 돈 많이 안 들게. 막 그 일간지 그것도 나중에 낼 때 4대 일간지 막 비싼데 하면 그것도 몇십만 원이에요. 막 100만 원 넘을 수 있고 이렇기 때문에 저렴한 데 있어요. 그런 것도 제대로 잘 기재해야 돼요. 안 해놓으면 나중에 그것도 바꾸고 이러면 비싸고, 정관 변경 자체는 등기를 안 하지만 나중에 뭘 하기 위해서 정관을 바꿔야 되는 경우가 많거든요. 제대로 안 해요. 그러면 그때 정관 변경 비용 따로 들고 등기하는 비용 따로 들 수 있거든요. 그거 대충대충 하면 안 되고요. 제대로 잘해야 돼요. 이게 그리고 그 같은 시에 구에 그 동일 상호가 있으면 안 돼요. 그 인터넷 등기소 가면 상호 검색하는 거 있어요. 내가 어디 어디 설립할 거 그 시 클릭하고 그 상호를 넣으면 나와요. 아니면 대한민국 전체를 하면 쭉 나오고, 동일 유사 상호면 안 되고요. 그 동일 유사 상호에 대한 예규도 있어요. 그 만약에 그걸 사용해 가지고 만약에 옛날에 놀부보사 뭐 이런 거 있잖아요. 많이 뭐 그 싸움이 있었어요. 여러 가지들이 그래가지고 그러면 뭐 일하는데도 스트레스 받고 사업하는데도 여러 가지 문제가 생길 수 있거든요. 처음부터 이런 법무 사무실을 선택할 때 제대로 잘하는데 경험 많고 또 민사 형사 이런 것도 많이 발생해요. 회사를 하면 물품 대여 못 받을 수도 있고 소송 당하는 경우도 있고 형사도 당하고 민사도 당하고 내가 제기하는 경우도 있고 각양각색이기 때문에 그 법무사 사무실에서 등기만 하면 안 돼요. 민사형사 절대 또 변호사 쓰고 이러면 돈 많이 드니까 바로바로 상담하고 바로바로 진행할 수 있는 게 그런 좋은 회사를 법무사 사무실에 맡겨가지고 바로바로 처리하는 게 되게 중요해요. 그리고 이 목적도 있잖아요. 나중에 삭제도 하고 증가도 할 수 있는데 목적도 어느 정도 아웃라인을 잘 잡아갖고 해야 되고요. 대표이사 주소는 들어가요. 그것도 무조건 주식회사 같은 경우 2주 내에 변경 등기 안 하면 과태료 때리걸랑요. 나중에 주소도 막 2주 내에 만약 주소 옮기면 이사 가고 이러면 그 주민등록증 초본 그걸 기준으로 하걸랑요. 초본에 주소 올라갔는데 나중에 뭐 다른 등기를 할 때 등기할 일이 되게 많아요. 그 대표이사 초본 들어가고 인감 많이 들어가려면 뭐 이거 적발하고 이러든지 아니면 나중에 자기가 주소를 옮긴다든지 이게 입력하는 게 있걸랑요. 그 전자로 할 때 이폼 하고 이럴만 해도 이폼은 아예 그냥 이제 신청서만 그 전자로 들어가 가지고 잘 한 다음에 출력해 갖고 내가 등기소 가고 직접 방문신 접수하는 거고요. 전자는 전자로 가지만 이폼 신청하는 것도 입력하는 거 되게 중요해요. 그리고 막 등기할 때 우리 부동산 등기도 그렇고 이 갈라하고 띄우고 어디 만약에 내가 그 뭐 서초동 무슨 아파트 산다고 했을 때 이 도로명하고 근데 우리가 뭐 어디 뭐 아크로비스타 뭐 삼풍 아파트 뭐 102호에 뭐 1동 102호 이렇게 말을 해도 그 갈로하고 아파트망 서초동 뭐 아크로비스타 이런 아파트명 나오고 그 상세 주소 나오고 이러걸랑요. 그런 것도 제대로 안 하면 그 등기가 되면 나중에 그거 바꾸는데도 돈 또 들어요. 세금은 세금대로 들고 법무사 비용은 법무사 비용대로 들기 때문에 제대로 잘해야 되고요. 이거 세무사하고 법무사 사무실 잘 협업하는 데서 제대로 잘해야 돼요. 이 보면 무료 법인 설립 이런 데는 가급적이면 안 하시면 좋아요. 왜냐면 처음에 회사 설립해도 그 돈을 많이 버는 게 아니걸랑요. 근데 이제 세무비도 그렇게 많이 안 나오는데 이 무료로 한다는 거는 그 세무사 사무실에서 법무사한테 돈을 조금 주고 설립해 주는 거걸랑요. 그러면 그 다음부터 세무비를 깎지 못하고 그 비싼 비용으로 계속 하게 되기 때문에 원래 처음에 그걸 좀 아끼려고 하다가 나중에 비용이 더 많이 들 수가 있걸랑요. 그래서 제대로 확인해보고 하셔야 되고요. 그리고 여러 가지 이제 법인을 나중에 이제 하다가 사업 안 돼가지고 해산 청산할 때도 비법이 있어요. 그거 하면 만약에 그 채권 채무 관계가 있고 이러면 파산, 법인 파산 비싸걸랑요. 막 변호사들 몇 천만씩 받고 이러는데 그런 것 생각해 갖고도 처음에 제대로 만약에 채권 채무 관계가 없거나 이럴 때 이제 등기를 뭐 3년이든 5년은 그 기간이 있어요. 그러면 오랫동안 안 하면 해산 간주되고 청산 되는데 그런 거를 하는 방법도 있고, 그 맡겨 가지고 이제 대표 청산인을 만들어 가지고 그것도 이제 바로 하면 안 되고 법원에다가 그거 신청해 가지고 청산인 선임 등기 해 가지고 그것도 신청해 갖고 법원에서 허락을 받아 가지고 그걸로 신청해야 되거든요. 그래서 대충대충 하시면 안 되고 법리에 맞게끔 경험이 많은 법무사 사무실을 선택해 가지고 제대로 해야 되고, 따로는 이게 행정사의 업무일 수도 있걸랑요. 우리 사무실 같은 경우는 법무사, 행정사 다 하기 때문에 이게 이제 행정, 만약에 사단법인이나 재단법인 이런 거 허가득하고 이런 거는 또 행정사 사무실에서 하셔야 돼. 민사인데도 이게 또 등기는 법무사 사무실이야. 그래서 원스톱 서비스로 잘해주는 사무실이 중요하고요. 대충대충 해갖고 택도 없어요. 그게 민사든 상사든 다 이게 정교한 수학하고 같아가지고 또 외국인끼리일 수도 있거든요. 주식회사도 그렇고 유한회사, 합명회사, 그리고 뭐 SPC 특수법인 10억짜리 있고 50억짜리 있어요. 자본금이라든지. 그리고 주식회사도 발기설립하느냐 모집설립하느냐 달라요. 발기설립 발기인들이 돈 내가지고 그거 자본금 하는 거고, 모집 설립하는 거는 제3자 배정이나 그 모집해갖고 하는 건데, 10억 이하는 또 이제 납입 자본금, 이거 납입 증명서 없이 그 잔고 증명서로 되걸랑요. 뭔 말인가 하면 은행에다가 돈 예치한 다음에 나 잔고 증명서 이렇게 있어, 뭐 이거 10억이 있어, 1억이 있어, 아니면 1,000만 원이 있어, 이거를 잔고 증명서 떼가지고 하면 되고, 이거를 떼고 그 달은 돈을 못 빼요. 그 다음 날은 빼도 되는데, 이것도 뭐 가장납입이라든지 여러 가지 법적인 문제가 생길 수가 있걸랑요. 그래서 그거를 법무사하고 잘해가지고 법을 위반하지 않고 제대로 해야 돼. 그거를 제대로 안 해놓고 만약에 나중에 사채를 쓴다든지 위변조를 한다면 반드시 그게 형사 고발돼 있고 나중에 들켜가지고 문제가 많이 생겨요. 저는 십수년을 하면서 한 번도 그런 사고가 없어가지고 무난했는데, 사채 쓴 사람이 다른 법인을 통해 법무사 사무실 통해 가지고 이제 형사 고발돼가지고 이런 거를 제가 해결해 준 적은 있었어요. 제가 민사나 형사, 강제집 법학 박사도 있으면서 두루두루 법무사는 다 잘해야 돼요. 법무사 사무실 그 뭐 민사, 형사, 강제집 두루두루 해야지 빨리빨리 조치를 하고 원스톱 서비스를 할 수 있는 거거든요. 여러분들 힘내십시오.